십팔 대 대선을 일주일 앞둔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서울 역삼동의 한 오피스텔을 급습했습니다. 국가정보원 직원이 댓글 여론을 조직적으로 조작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적폐청산 티에프는 댓글 조작 사건 등 각종 정치 개입 의혹 사건을 조사해 보고하게 됩니다.
예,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새 정부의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 백 대 과제를 제시했죠. 그 가운데서도 핵심 과제 중에 하나가 국정원 개혁입니다. 국정원 개혁 하면 여러분 어떤 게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근래에는 그 국정원 댓글 사건, 이 댓글 사건이 상징적인 적폐 사건으로 떠오르실 겁니다. 이천십이 년 선거 당시에 국정원 여직원이 인터넷에 댓글을 달아가면서 여직원을, 어, 여론을 조작했다. 이게 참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국정원 직원이 있는 오피스텔에 야당 인사들이 급습을 했고, 어, 그 안에 있던 직원은 문을 잠그고 뭐 이랬던 그 장면들 생생하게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 사건을 최초로 제보한 사람은 바로 국정원 출신 인사였습니다. 그동안 실명조차 공개하지 않았던 그 제보자가요, 오늘 실명과 함께 처음으로 방송 출연을 결정했습니다. 직접 만나보죠. 김상욱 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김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김상욱입니다.
아, 참 긴 시간 세상의 모습을 전혀 드러내지 않고 모든 인터뷰 거절하고 조용히 재판받으면서 살아오신 걸로 알아요.
네.
예. 근데 어떻게 내가 이젠 세상의 모습을 좀 드러내야겠다, 할 얘기들을 해야겠다 결심을 하셨습니까?
예, 문재인 정권이 새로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을 하신 뒤에 예, 여러 가지 국정원 적폐의 대표적 사례로 이제 댓글 사건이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어, 이제 국민들께 정확한 진실을 알릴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나오게 됐습니다.
아, 적폐 청산도 한다고 하는데 내가 좀 일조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
네, 그렇죠.
그래요. 자, 이천십이 년으로 좀 돌아가 보죠. 음, 그 당시에는 이미 국정원을 퇴직한 상태셨어요.
네, 이천구 년 유월 말에 퇴직을 했습니다.
어, 근데 국정원이 댓글 조작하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어, 퇴직 이후에 제가 이제 국정원 후배들로부터 여러 가지 얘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음.
어, 원세훈 원장이 부임한 이천구 년 이월 이후에 여러 가지 이 경악할 만한 일들이 벌어졌고, 그 중에서도 특히 국정원 직원들이 외부 카페 등을 다니면서 야당 정치인을 비방하거나 이명박 정부의 치적을 홍보하는 댓글을 달아 어, 여론을 조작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예. 근데 그걸 근데 나도 국정원 출신이니 그냥 이제 듣고선 속에 담아둘 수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이걸 야당에 제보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셨습니까?
이천십이 년도는 십구 대 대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얘기다.
예. 음.
어, 이건 민주주의를 파괴하면서까지 예, 정권을 유지하려는 이런 기도로 보인다.
예. 음.
이건 반드시 예, 공론화할 필요성이 있겠다. 내가 비록 좀 위험에 처해질 수도 있겠지만.
예, 예. 그때 그 당에 보고한 내용, 제보 내용을 정리하자면 국정원이 이천십일 년 십일월부터 삼 차장 산하의 심리전 담당 부서를 심리정보국으로 격상시키고 세 개 팀에다가 총 칠십여 명의 요원을 둬서 정치 현안 기사며 게시물이며 이런 데다가 댓글 달고 있다. 이거였던 거죠?
네네.
최근에 그 세계일보가 보도한 게 있어요. 국정원 에스엔에스 장악 보고서라는 이 문건을 하나 보도했는데 그 문건하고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상관관계가?
국정원이 특정 조직을 확대 개편할 경우에는 이 그 확대의 필요성과 목적에 대해서 반드시 청와대 승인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여론조작팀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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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는데 인력을 이리 이리 늘릴 테니 청와대에 승인해 주십시오라고 쓴 보고서가 그 보고서일 거다.
그렇죠.
하하. 그러면 그게 청와대에 대통령까지 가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국정원은 그 법상 지위가 대통령 직속기관이거든요.
대통령도 그 보고서를 봤을 거다.
이에 따라서 국정원에서 생사, 생산된 보고서는 기본적으로 청와대에 우선 보고되고 어, 대통령이 결재를 하게 되는데,
예. 예. 그러면 이명박 대통령도 이 국정원 댓글팀의 존재에 무슨 무슨 일을 하는지를 다 알았단 얘기네요, 그때.
네, 그렇죠. 이, 어, 대통령의 에, 암묵적인 지시가 아니라 직접적인 지시와 교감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들이었죠.
예.
네.
그렇죠.
예.
그럼 대체 언제부터 국정원이 이런 댓글들, 온라인 여론 조작을 시작했는가? 그 이천십일 년이 처음일까요?
아닐 겁니다. 그, 지금까지 드러난 것을 보면은 이명박 정부는 그 이천팔 년도 광우병 촛불 시위를 겪은 직후부터 아, 이게 안 되겠다.
예. 음.
아, 우리가 종편도 이렇게 장악을 했고 다 했는데 에스엔에스를 장악하지 못했구나.
예. 예.
이래서는 원활한 국정 운영이 힘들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하.
어, 그리고 이제 최측근인 원세훈을 국정원장으로 앉힌 뒤부터 꾸준히 이 온라인상의 여론 조작을 시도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꾸준히. 그렇죠. 그렇죠. 혹시 그 전 정부에서는 이런 일 없었습니까? 이제 그때도 근무하고 계셨으니까?
새누리당 쪽에서는 예전부터 심리전 활동을 해왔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는데, 어, 대한민국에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이라면 대북 심리전은 전부 하고 있, 있다는 것을 알고 있, 있을 겁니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어서요. 예.
그래서 그렇죠.
북한의 대상으로 한. 예.
대북 심리전인데 이번 그 국정원 댓글 사건은 대북 심리전을 가장한 대남 심리전이었다. 그 전 정부에서 있었던 내용들과는 어, 질이 완전히 다르다.
음.
내용 자체도 다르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그 당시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김 선생님의 제보로 하여튼 시작이 됐어요, 이 사건. 경찰이 수사를 하다가 뭐 그 댓글 달고 있던 여직원 오피스텔도 급습을 하고 뭐 문 두드려라, 뭐, 뭐 문을 잠궜느니 안에서 잠궜느니 밖에서 잠궜느니 그 유명한 사건도 있고 여튼 다 그렇게 수사를 한 다음에 대선 바로 전날 밤 열한 시 대국민 발표를 합니다.
예.
국정원 여직원 김모 씨 다수의 아이디를 사용한 증거는 나왔는데 댓글을 단 흔적은 없다. 사실상 무혐의다. 이런 수사 발표를 딱 하죠. 생방송으로.
예.
그거 생방송으로 보셨어요, 그날?
예, 봤죠. 예.
무슨 생각 드시던가요, 보면서? 무혐의.
아,
댓글 단 적 없다.
아, 이거 참 큰일 났다. 음. 만약에 정권이 바뀌면 저렇게 무리수를 둔 경찰은 어떻게 감당을 하려고 저러나?
어...
예.
그런데 다음날 치러진 대선에서 정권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이 됐습니다.
네.
박근혜 정권 오 년, 그러니까 제보 이후에 오 년, 선생님으로서는 삶이 좀 달라졌나요?
<laughs>
왜, 왜 웃으세요?
어, 엄청나게 많은 고통이 있는 날들이었죠.
엄청나게 달라졌습니까?
제 생활 완전히 파괴됐죠.
완전히.
예, 직후에 있었던, 대선 직후에 있었던 이제 국정원의 예, 고발 사건, 고발을 했어요.
음.
그래서
아, 그러니까 국정원의 정보를 전직 직원이 유출했다, 뭐 이런, 이런 건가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계속된 이제 수사와 재판, 새누리당, 당시 새누리당 의원들에게 혼이 나고,
아니, 근데 저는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선생님.
예.
무혐의라면서요. 아이디는 여러 개였지만 댓글 단 적 없다면서요.
그러니까,
근데 뭘 또 유출했다는 겁니까? 그게 잘못된 거였다면 유출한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이 아니면.
그러니까 이, 이 사건을 겪으면서 굉장히 앞뒤가 너무 맞지도 않고 대응 방식이 일관되지도 않고 딱 일관성이 있었던 것은 어, 저를 계속해서 공격을 해서 이 정보를 제보한 김상욱이 굉장히 파렴치한 사람이었다.
예. 음.
따라서 이 정보도 틀린 내용이다.
예.
이걸 부각시키려고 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파렴치범으로 몰고 갔다는 건 무슨 말씀이세요? 어떻게?
국정원 기조실장이나 어, 총선의 공천을 대가로 어, 이걸 폭로했다.
예.
소위 말하는 이제 매관매직설을 주장을 했던 거죠.
뭐 노리고선 지금 이걸 야당에다가 제공한 거다.
그렇죠.
막 주변부에 이것과 전혀 상관없는 그 주변부의 뭐 이른바 먼지털기식 수사 이런 것도 있었어요. 막 탈탈 터는 거.
굉장히 많았죠. 저 압수수색 들어오고 하면서 완전히 제 보금자리가 다 파괴됐, 되고 있구나. 집사람이 이제 같이 집에 자고 있는데 이제 검찰 수사관들이 들어오니까 뭐 그, 그 참담함은 이루 말로 할 수 없었죠.
음,
정의롭게 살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이게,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구나.
음, 음.
어, 이, 이제 시작됐다. 이걸 앞으로 사 년 이상을 어떻게 살지?
어떻게 살지? 완전히 그 사건 이후에 떠돌이 왕따 신세가 되신 거예요.
네. 그렇죠. <laughs>
어. 아니, 후회는 안 하셨어요?
후회는 하지 않았는데요. 어, 다만 이제 그 후배 직원이 불법행위 현장을 하고 있지만 그걸 급습하는 장면이 너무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제가 직접 하지 않고 예, 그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죠.
예.
국정원 댓글 사건을 세상에 처음 알린 제보자 김상욱 씨, 지금 방송 첫 출연 여러분 만나고 계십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국정원 개혁을 시도한답니다. 정부 개혁 과제 백 대 과제 중에 하나로 이것을 뽑았습니다.
예.
아, 제가 걱정하는 건 음, 이제 국정원 개혁을 한다고 할 때 내부에서의 저항이 있지 않을까, 아, 이런 걱정이 돼서요.
네.
후배들에게 선배로서 혹 좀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어, 후배들에게 국정원은 정권 안보가 아니라 국가 안보를 위하는 기관이다.
예. 아,
어, 상사를 보지 말고 국민을 보고 가야 한다.
상사를 보지 말고 국민을 보고 가라.
예, 그래서 지금 비록 힘들 수 있지만 오늘의 수술이 내일의 건강을 위한 것이라는 생각으로 특권의식을 내려놓고 수술대에 올라라.
좋은 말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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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대에 올라라.
예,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수술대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후배들이요.
그렇죠. 예.
아, 여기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음, 이제 세상에 실명까지 공개하고 나오셨어요. 목소리 내셨어요.
네.
더 이상 아, 그 트라우마 가지고 어, 괴로워하지 마시고 <laughs> 국정원의 후배들을 위해서 또 더 나은 개혁을 위해서 뭐, 아, 이 힘을 좀 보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겠습니다.
예, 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국정원 댓글 사건을 세상에 최초로 알린 분입니다. 제보자, 전 국정원 직원 김상옥 씨였습니다.
십팔 대 대선을 일주일 앞둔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서울 역삼동의 한 오피스텔을 급습했습니다. 국가정보원 직원이 댓글 여론을 조직적으로 조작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적폐청산 티에프는 댓글 조작 사건 등 각종 정치 개입 의혹 사건을 조사해 보고하게 됩니다.
예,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새 정부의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 백 대 과제를 제시했죠. 그 가운데서도 핵심 과제 중에 하나가 국정원 개혁입니다. 국정원 개혁 하면 여러분 어떤 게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근래에는 그 국정원 댓글 사건, 이 댓글 사건이 상징적인 적폐 사건으로 떠오르실 겁니다. 이천십이 년 선거 당시에 국정원 여직원이 인터넷에 댓글을 달아가면서 여직원을, 어, 여론을 조작했다. 이게 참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국정원 직원이 있는 오피스텔에 야당 인사들이 급습을 했고, 어, 그 안에 있던 직원은 문을 잠그고 뭐 이랬던 그 장면들 생생하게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 사건을 최초로 제보한 사람은 바로 국정원 출신 인사였습니다. 그동안 실명조차 공개하지 않았던 그 제보자가요, 오늘 실명과 함께 처음으로 방송 출연을 결정했습니다. 직접 만나보죠. 김상욱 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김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김상욱입니다.
아, 참 긴 시간 세상의 모습을 전혀 드러내지 않고 모든 인터뷰 거절하고 조용히 재판받으면서 살아오신 걸로 알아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얘기다.
예.
어, 이건 민주주의를 파괴하면서까지 예, 정권을 유지하려는 이런 기도로 보인다.
음. 예. 음.
이건 반드시 예, 공론화할 필요성이 있겠다. 내가 비록 좀 위험에 처해질 수도 있겠지만.
예, 예. 그때 그 당에 보고한 내용, 제보 내용을 정리하자면 국정원이 이천십일 년 십일월부터 삼 차장 산하의 심리전 담당 부서를 심리정보국으로 격상시키고 세 개 팀에다가 총 칠십여 명의 요원을 둬서 정치 현안 기사며 게시물이며 이런 데다가 댓글 달고 있다. 이거였던 거죠?
네네.
최근에 그 세계일보가 보도한 게 있어요. 국정원 에스엔에스 장악 보고서라는 이 문건을.
네. 네.
예. 근데 어떻게 내가 이제는 세상의 모습을 좀 드러내야겠다. 할 얘기들을 해야겠다. 결심을 하셨습니까?
예, 문재인 정권이 새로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을 하신 뒤에 예, 여러 가지 국정원 적폐의 대표적 사례로 이제 댓글 사건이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어, 이제 국민들께 정확한 진실을 알릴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나오게 됐습니다.
아, 적폐 청산도 한다고 하는데 내가 좀 일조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
네, 그렇죠.
그래요.
자, 이천십이 년으로 좀 돌아가 보죠. 음, 그 당시에는 이미 국정원을 퇴직한 상태셨어요.
네, 이천구 년 유월 말에 퇴직을 했습니다.
어, 근데 국정원이 댓글 조작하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어, 퇴직 이후에 제가 이제 국정원 후배들로부터 여러 가지 얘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음,
어, 원세훈 원장이 부임한 이천구 년 이월 이후에 여러 가지 이 경악할 만한 일들이 벌어졌고, 그중에서도 특히 국정원 직원들이 외부 카페 등을 다니면서 야당 정치인을 비방하거나 이명박 정부의 치적을 홍보하는 댓글을 달아 어, 여론을 조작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예. 근데 그걸 나도 국정원 출신이니 그냥 이제 듣고선 속에 담아둘 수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이걸 야당에 제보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셨습니까?
이천십이 년도는 십구 대 대선